오늘은 열매 맺는 믿음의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팔, 삼십구, 사십이 절입니다. 소경이 외쳐 가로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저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저가 더욱 심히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저에게 이르시되 보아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나무가 처음에 뿌리를 내릴 때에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눈에 보이지 않으니 지루하기만 합니다. 열매를 맺을 만한 든든한 나무가 되기 위해서는 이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 과정 속에 인내의 땀을 흘리며 최선을 다하면 나만이 아는 열매를 얻는 기쁨이 있습니다. 열매를 거둘 때는 아무도 건드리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건드리지 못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소경 바디매오가 눈을 뜬 것은 열매를 맺는 것과 같습니다. 열매 속에 중요한 것은 영양분인데 예수 곧 말씀에 대한 믿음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빛이시고 이 말씀의 빛이 내 영혼 속에 비춰진 그 분량만큼 내가 영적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침노하는 자처럼 소유하도록 해야 합니다. 내 삶 속에서 오는 문제들을 믿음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두려워 말고 하나님 말씀을 붙들며 하나님께 의지하고 맡겨야 합니다. 다만 육체가 살려 하지 말고 영이 살려고 해야 합니다. 우리 신앙에는 증거가 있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봉사하고 기도하는 것에 대해 하나님께 상달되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를 받아야 합니다. 신앙은 감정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영으로 하는 것이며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에게 자신의 능력을 나타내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하나님의 그릇으로 사용하시는 사람들이 있는데 곧 성령 받은 사람입니다. 농부이신 하나님은 물질 세계를 절대 초월하지 않으시고 결국 심은 대로 거두십니다. 영적 세계도 내가 과연 하나님의 것을 얻기 위해 얼마만큼 수고하고 기도하며 인내의 땀을 흘렸는가, 그것에 대한 결과로 얻는 것입니다. 요행이란 있을 수 없습니다. 영적 세계를 움직일 만한 한 알의 믿음을 심고 그것이 성장해서 내 손에 결과가 올 때까지 인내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소경 바디매오는 치유받으려는 굳은 의지와 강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자기를 꾸짖는 주위 환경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소리쳐 부름으로써 예수를 만났고 주위의 방해에도 간절히 주님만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믿음 있는 사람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우리 목장이나 기관도 기관장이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사람이 이끌어갑니다. 바로 성령께서 몰고 가시는 성령의 사람 중심으로 이끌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합니다. 심은 대로 거두시는 하나님 아버지, 영적 세계에서도 처음에는 보이지 않으나 믿음을 심고 성령으로 행하고 인내하여 결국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를 얻게 하소서. 어떤 환경 속에서도 내 영을 위해 수고하고 기도하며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놓치지 않게 도와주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